자, 전달해 주실 때 뜨거운 박수로 쳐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쓰세요.
안녕하세요.
학생들 저를 보고 좀 서주세요. 지금부터 제4회 둘레길 행사 시작을 하겠습니다. 먼저
다 여기에 나오신 분들은 주위 동네 분들이시니까 그 둘레길 걸으시면서 덕담도 나누시고.
저희 동장님이 요거 부임하신 지 이제 2달 됐습니다.
한 1시간 반 정도 걸으시면서.
저희 맹성규 국회의원님 어디 계십니까?
하여간 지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지역 시의원 이호상입니다. 논현고잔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.
더 좁혀주세요. 더.
아니 그냥 가는 거야?
네, 저희 2015년도에 결성이 됐고요. 20여 명 정도가.
아, 요 티켓 뒤에 보면 도장이 찍혀 있어요.
여기다 간다며 이거.
나중에 저기
여기.
저희 논현고잔동에서 그 재배한 그 메밀 단지가 있어요.
네.
그 단지가 참 보기 좋았고 또 요 양떼 목장 앞에 이 늘솔길 여기가 참 좋습니다.
네. 네. 네.
편백나무 숲이라 아주 휴양하기도 좋고.
네. 네.
자, 저희 그 논현고잔동 풀무불팀이 이번에 그 저희 소래포구 축제에 또 참석을 하셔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두셔서 30만 원의 상금을 구해서 받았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저희 주민자치위원장님께서 회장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달해 주실 때 뜨거운 박수로 쳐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